안녕하세요. 청담부동산 뉴스입니다. 오늘 소개하고자 하는 매물은 연천읍 옥산리에 있는 대지 구십구 평, 연면적 사십 평의 단독주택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철근 콘크리트 구조입니다. 남향입니다. 일 호선 전철역, 연천역 도보 구 분 거리에 있습니다. 이 층 집입니다. 방 네 개, 화장실 두 개, 천구백구십육 년에 지었습니다. 사거리 코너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지적도 모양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푸른 잔디밭이 펼쳐진 정원입니다. 리모델링 비용을 제외한 매매 금액을 삼억에 시작했는데 급매 이억 육천오백만 원까지 내려갔습니다. 눈물 급매입니다. 주택의 외부 전경입니다. 전체 리모델링이 필요하지만 도시가스, 온수, 심야전기 다 되어 있습니다. 넓은 거실의 모습입니다. 유실수도 있습니다. 조경도 소나무를 비롯한 여러 그루의 나무가 있습니다. 주방입니다. 일 층 화장실입니다. 안방의 모습입니다. 일 층 큰 화장실의 모습입니다. 이 층 방입니다. 이 층 화장실입니다. 이 층의 큰 방입니다. 계단의 모습입니다. 복층 구조입니다. 삼 층 옥상의 모습입니다. 동영상을 한번 보겠습니다. 잘 정돈된 잔디밭이 남향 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대문을 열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사거리 코너에 위치한 단독주택입니다. 거실 입구입니다. 넓은 거실과 복층 구조의 계단이 보입니다. 작은 방입니다. 일 층 공용 화장실입니다. 넓은 거실이 보이면서 남향을 향한 거실 창이 보입니다. 안방과 오른쪽 넓은 주방의 모습입니다.
안방입니다. 오래된 집이지만 정말 튼튼하게 지은 집입니다. 요즘 건축비가 어마어마하게 오른 요즘 시대에 인건비를 포함한 이런 주택을 지으려면 이억이 넘게 듭니다. 저렴한 가격으로 리모델링해서 예쁜 전원주택 구입하십시오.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드립니다. 청담부동산으로 전화 주십시오. 다음엔 더욱 좋은 물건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청담부동산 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